자, 얘들아, 차수와 미분 가능성. 요게 또 중요한 주제야, 얘들아. 미분 가능성. 정의를 읊어봅시다, 여러분. F가 X는 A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거의 정의는 요 극한이 존재하는 거잖아. 근데 차수라는 거는 여기 괄호치고서 여기 뭐가 붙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 에프엑스에서 내가 에프에이를 뺀 거 있지. 에프엑스에서 에프에이를 뺀 거의 A에서의 차수가 일보다 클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일 미만일 수 있을 거 아니야. 일보다 크다라는 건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뭐 두 개 있다, 세 개 있다 그 소리야. 일 점 오 개 있다라고 할 수도 있어. 이런 경우들은 이 극한값이 영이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미분이 가능하고 미분계수는 영일 거라고. 차수가 일인 경우도 미각이겠지. 그럼 일보다 미만이면 미분일 건데 이렇게 바로 쓰지 말고 여기를 지울 거야. 왜 그러냐면 이게 좀 핵심인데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절대값 x 같은 거 있지. 이런 절대값 x 같은 거는 영에서 차수가 엄밀하게 없는 거지만 이런 경우는 차수가 일 차, 일 차라고 보기로 하자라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이거를 차수가 사실 없는 게 맞거든? 없다라고 하는 게 맞긴 해. 정의대로면. 근데 우리가 차수 논리를 사용하는 게 어떤 수학 논문을 쓰고 싶은 건 아니잖아. 그치? 우로 연속 이런 거 말하듯이 이거를 우차수가 일이고 좌차수가 일이다라고 말해도 되는데 너무 거창하니까 그냥 그런 느낌보다는 이런 건 일 차로 보겠다라고 좀 타협을 할게, 얘들아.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 내가 확장된 차수를 논할 때 조사가 필요한 게 맞는 거야. 언제? 이런 것도 차수를 일이 있다라고 받아들이면 이런 경우는 조사가 필요한데 확실한 건 뭐냐면 함수값이 반사가 발생하면 무조건 미분이다라고 할 수 있어. 예시를 보여줄게. 가장 유명한 게 요거 내가 봤을 때 일 더하기 코사인 x 빼기로 가자. 루트. 자, 이 함수는 잘 정의되는 함수야. 왜냐면 루트 안에 있는 게 영 이상이니까 이 함수가 x는 영에서 미각인가 라는 질문을 해보자. 근데 어차피 영, 영 통과할 거니까 뺄 건 딱히 없거든. 첫 번째 내가 정의대로 풀어볼게. 정의대로. x가 영으로 갈 때 잘 보세요 여러분. x분의 이거잖아. 뺄 거 없겠지. 그냥 이대로 딱 가면 되거든. 근데 요거를 내가 캐분을 해서 보는 게 맞잖아. 이렇게 있어가지고 x가 영 플러스인 경우랑 x가 영 마이너스인 경우 나눠서 볼 건데 영 플러스면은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루트를 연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근데 이런 경우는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가 붙어야지. 왜 그러냐면 이것도 다 옛날 수업 때 했던 건데 얘들아. x 루트 일이 있잖아. 그럼 얘는 요거야. 그럼 요거니까 이래야 딱 맞잖아, 아다리가. x가 음수인 경우는. x가 음수면 x를 루트 안에 넣을 때는 마이너스가 튀어나가야 돼. 그래서 요거는 극한값이 루트 속에서 이분의 일일 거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속에서 또 이분의 일이니까 다르잖아 지금. 요게 지금 다르지? 그래서 요건 미분인 거야 일단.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판단하겠냐라는 거냐면 얘를 차수 논리로 내가 봤을 때 결국에는 이 상황이 루트 x에다가 일 빼기 코사인 x를 합성을 한 건데 여기 v가 있고서 이렇게 있는 거야. v가 있고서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내가 영을 보는 거거든. 영을 넣으면 영이니까 뺄 게 없어 여기서. 참고로 미분 가능성은 겉함수를 x축에 맞춰줘야 돼, 강제로 내가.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보는 건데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차수가 몇 차냐면 이분의 일 차거든. 얘는 몇 차야? 이 차가 되는 거잖아. 곱해주면 일 차가 나오게 되지, 일 차. 그러니까 이제 이런 류의 문제는 즉 보자마자 어 일 차구나 하면 내가 머릿속으로 약간 얘랑 비슷하구나 라고 생각하는 건데, 이때 포인트는 이거예요, 여러분. 영에서 국소적으로 이렇다는 소리거든? 그럼 뾰족한 상황이니까 왼쪽 오른쪽에서 이렇게 반사가 발생을 하면 x축에서 반사, 이런 미분이라고. 이해됩니까? 다시 왼쪽으로 와서 차수가 일인 경우는 조사가 필요한데 반사가 발생할 때는 미분인 거야. 그럼 반사가 발생 안 하면 미가인가요? 그건 모르는 거지. 왜냐면 내가 차수를 우차수랑 좌차수로 논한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A인 순간에 오른쪽은 이렇게 생겼는데 왼쪽이 이럴 수 있을 거냐. 이건 반사가 안 일어난 거지만 우미분계수랑 좌미분계수가 딱 봐도 다르지, 그치? 그래서 반사가 발생을 안 했다고 미가다는 틀린 말이야. 근데 반사가 발생을 하면 미불이야. 이해했지, 얘들아? 자, 그래서 미가성이란 건 기본적으로 이런 걸 보는 건데, 일단 이것도 되게 중요해. 강제로 에프에이를 빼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강제로 얘를 안 물어봐도 그때 일보다 크면 미가이면서 미분계수 영, 일인 경우 조사가 필요하고 일 미만이면 미불이겠죠. 자, 예시 하나 더 보여줄게, 얘들아. 하나만 더. 다 기출문제 있는 상황이거든. 이번에는 자, 사인의 삼승 x의 절대값. 절대값 없으면은 영보다 좀 작으면 x가 적용이 안 될 테니까. 이거는 x는 영에서 미가인가를 물어보는 거야. 먼저 정의대로 하면은 이거는 뭐 어떻게 가야 되더라? 첫 번째, 영 플러스인 경우는 그냥 x제곱 해봤자 속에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영이야. 영 마이너스인 경우는 잘 보셔요, 여러분. x가 영 마이너스면 x가 들어갈 때 마이너스 남기고 들어갈 건데 sin x 자체가 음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야 맞아요, 얘들아. 이렇게. 음수면은 유로야 양수거든? 어쨌든 영이야. 미가네, 미가. 그치? 둘이 같으니까 미가라고. 정의대로 내가 봤을 때 정의대로 미가가 맞는데, 두 번째, 내가 차수 논리로 이 문제를 풀면은 결국에는 v가 있을 거고 루트겠죠, 루트. 그 다음에 v가 있을 건데 절대값 사인의 삼승 x. 자, 절대값 일로 넣을게. 그게 더 보기 좋을 것 같아. 여기 빼줄게, 얘들아. 자, 이런 상황이거든. 그러면 여기서 내가 영을 보는 거고 영 넣으면 영이니까 영을 보는 건데 영일 대 영이니까 뺄 건 없어 지금. 곱하기로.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왼쪽이 이분의 일 차거든. 근데 오른쪽이 삼 차이기 때문에 요 결과가 이분의 삼 차라서 일 차보다 높은 거니까 이런 경우 미가라고, 미가. 미분계수 영인 것까지 알 수 있다고. 이렇게. 이런 것들을 내가 연습을 시켜줄게. 넘어갑시다. 자, 바로 갈게, 얘들아. 그 일단은 딱 파이를 넣어주면은 얘가 영이 되잖아. 그 미가성 판단하면은 무조건 영을 만드는 게 목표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얘를 볼 필요가 애초에 없는 거야, 그치? 미가성을 물어봤으니까. 그냥 파이에서 차수는 영이야 지금. 근데 미가성이니까 삼을 지우는 거고, 차수 논리로만 갈게, 얘들아. 이제는 시간이 좀 됐으니까 너네가 숙달 됐을 거라 믿고서 바로 갑시다. 요건 루트 x가 있을 거고 v가 있, 있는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곱하기. 자, v의 입장에서 여기 일 더하기 코사인 x일 거잖아.
여기는 파이를 보는 거고 대입하면 영을 보는 거야. 근데 코사인 x 더하기를 빨리 머릿속으로 그리면 어떤 그림이냐면, 자, 생각을 해보자고. 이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 여기 얼마? 파이. 아, 얘는 이 차구나. 얘 얼마? 이분의 일 차. 자, 곱하기 하면 결과적으로 일 차가 되겠지? 일 차면 뭘 확인하냐면 반사가 되는지 확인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지금 플러스가 있다는 거니까 여기에 지금 결과적으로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최종적으로 파이니까 파이 근방에서 약간 이렇게 생긴 거야. 국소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거니까 얘는 미불인 거야. 미불. 일 차인 경우는 반사가 되는 걸 확인하자. 요 개념이고. 자, 이 번 갈게. 이 번. 자, 합성함수가 많은 경우 쫄지 말고 차분하게 함수를 찢어버리면 되는데, 절대값 x의 삼분의 일승이 있겠고 거기 합성되어 있는 게 있겠지. 뭐냐면 사인의 x 더하기 있겠고 거기에 또 합성되어 있는 게 뭐냐면 x 탄젠트 x 더하기 이분의 삼 파이. 자, 이번에 이렇게 할게. 내가 v라는 거 안 쓰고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다가 써볼게. 실제로 이렇게 많이 하거든. 여기는 내가 영을 보는 거고 영을 넣어주면은 지금 이분의 삼 파이잖아. 여긴 x가 이분의 삼 파이를 보는 거고 이분의 삼 파이 넣어주면은 지금 딱 영이거든. 여기는 영을 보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서 아까 얘기했지만 속함수는 어차피 얘를 지워도 상관이 없어. 속함수 내 강제로 얘를 보정할 수 있다고 했잖아. 그럼 영이 두 개 필요하니까 얘가 이 차인 거야. 자, sin x 더하기 일을 빨리 머릿속으로 그래프를 상상을 하면 sin x를 공중으로 일 띄웠으니까 그림이 원래 이건데 얘가 좀 올라갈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 갔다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다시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야. 당연히 눈으로 봐도 이 차라는 게 느껴진단 말이야. 얘는 이 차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대입해주면 영에서는 삼분의 일 차로 볼 수 있겠지. 곱하기를 다 해주면 얘가 삼분의 사 차이기 때문에 일보다 크잖아. 얘는 미가라고, 미가. 자, 넘어갈게요. 다음 거.